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어, 오늘 만들어 볼 거는 핸드폰 가방입니다. 어, 딱 사이즈가 핸드폰 하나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요. 어, 추가로 뭘 넣고 싶으시면 어, 카드 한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네요. 딱 핸드폰만 넣고 다니면 좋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게 좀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주말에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정말 잠깐 어디 나갈 때 핸드폰만 들고 나가야 될 경우에 보통은 이제 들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딱 가방에 넣고 crochetbag처럼 딱 메고 나가니까 굉장히 편하고 두 손이 일단 자유로워지고 필요할 때 쏙 꺼내서 쓰고 다시 집어넣고 하는 굉장히 편리함을 느꼈어요. 제가 금요일 저녁에 만들어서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쓰고 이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게 똑같은 걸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케이스에 핸드폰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은 아이폰이에요. 아이폰인데 이렇게 딱 들어가죠. 어, 코바늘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만들어 놓은, 처음 만들어 놓은 사이즈보다 사용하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특히 줄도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어, 네트 무늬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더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실제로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음, 제가 만들었을 때 이걸 넣을 때 넣기가 힘들었어요. 좀 빡빡하게 이렇게 막 꾸깃꾸깃해서 넣었는데 지금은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정말 편하게 쓱쓱 넣고 뺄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가 됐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넣었다 뺐다 하고 정말 여기에 카드 한두 개 정도, 어, 더 필요하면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어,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어, 심플한 무늬죠. 어, 딱 보시고 나서 바로 아, 어떻게 만들겠구나 라고 짐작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굉장히 쉽게 만든 편에 속하고요. 음, 초보자분들도 같이 만드실 수 있고 당연히 만드는 시간 굉장히 짧습니다. 금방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어, 실용성이 좋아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어, 일단 편하더라고요. 손이 편하니까 자유롭고 너무 좋아서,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어, 사실 뭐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기도 하죠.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실용성 좋은, 어, 핸드폰 가방 같이 만들어 보시죠. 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제 핸드폰은 아이폰 플러스예요. 그런데 처음 만들었을 때는 좀 빡빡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드시고 핸드폰을 넣으시면 그 핸드폰에, 어, 맞춰서 사이즈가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플러스가 아닌 참 좀 작은 사이즈의 스마트폰을 갖고 계신 분들도, 어, 이 사이즈로 만드셔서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어, 많이 늘어나는 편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같은 사이즈로 만드시고요. 만약에 나는, 어, 이 무늬가 좋고 이걸로 만들어 보고 싶지만, 어, 핸드폰이랑 뭐 조금 몇 가지 더 넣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만드는 것보다 당연히 좀 더 크게 만드시면 되겠죠. 그 방법을 보시고요. 같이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사용한 실은 나루실입니다. 제가 많이 좋아하죠. 이 바로 직전 영상에서 제가 배낭을 만들었을 때 썼던 실인데요. 그리고 남아 있어서 많지 않은 분량이라서 이걸로 뭘 만들면 좋을까 하다가 핸드폰 가방을 만들었고요. 하나 만들고 나서 이제 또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어, 충분한 양이 남아 있어서요. 이걸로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용 바늘은요. 보시면 사 밀리미터 사이즈 코바늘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리를 만드시고요. 매듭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올릴 건데요. 사슬은 총 열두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열두 개 사슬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기둥으로 올릴 거는 사슬 두 개입니다. 하나, 둘.
네, 사슬 두 개를 이렇게 올리고 제일 첫 코가 여기잖아요. 이 첫 코에다가 긴뜨기를 두 개를 넣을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열한 코가 남았거든요. 열한 코 중에 열 코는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할게요. 총 열 개의 긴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 총 열 개의 긴뜨기 해보겠습니다. 총 열 개의 긴뜨기를 하셨죠? 하고 나면 맨 마지막에 한 코가 남습니다. 이 한 코는, 음, 두 개의 긴뜨기를 넣을 거예요. 마지막에 긴뜨기 하나 하시고 돌아오는 길에 또 하나 됐죠? 그리고 나서 이 다음 칸에서부터 또 역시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마지막 꼬리실 같이 잡아가면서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끝까지 해볼게요. 자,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를 하면 긴뜨기의 개수가 총 열두 개가 돼요. 예, 맨 마지막 코 이번이 열두 번째 긴뜨기가 됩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긴뜨기 했던 코가 이 앞에 있죠. 이 앞에 이 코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하면 자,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완성했을 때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첫 번째 코, 여긴 지금 빼뜨기로 연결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네. 여기가 첫 번째 코, 여기가 마지막 코 해서 총, 총 코수는 스물여섯 코가 되면 맞습니다. 코수 해보시고요. 스물여섯 코로 됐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어, 사슬 두 개 다시 올리시고요. 음, 스물여섯 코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하면 좋겠네요. 자, 첫 번째 긴뜨기, 두 번째 긴뜨기, 각 코에 하나씩 긴뜨기를 해서 한 바퀴를 쭉 돌고 오면 총 스물여섯 개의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맞죠? 처음에 열두 개의 사슬을 했기 때문에 양쪽에 긴뜨기 하나씩 하면, 어, 스물네 코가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두 개 긴뜨기 넣고 이 맞은편에도 두 개 긴뜨기를 넣었어요. 그래서 두 개가 추가돼서 총 스물여섯 개의, 어, 긴뜨기, 스물여섯 개의 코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 단에 스물여섯 개 긴뜨기 맞는지 확인하시면서 한 바퀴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코 긴뜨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부분이 이제 끝난 건데요. 여기는 빼뜨기 부분이에요. 전 맨 앞에 이제 첫 코 했던 부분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하시면 이번 단 끝나는 건데요. 자, 스물여섯 코가 되는지, 어, 같이 한번 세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빼뜨기. 맞죠? 스물여섯 빼뜨기까지 해서, 어, 이번 단이 끝났고요. 두 번째 단까지 딱 하고 나면, 어, 이렇게 딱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이 안으로 이제 핸드폰이 들어가는 건데요. 지금 아마 보시는 분들은 어, 좀 작다는 느낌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확 늘어나고 핸드폰을 넣어서 약간 착 감기는 맛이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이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자, 이제, 어, 두 단을 뜨, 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두 단을 딱 긴뜨기로 뜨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네트 무늬를 넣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해볼게요. 자, 한길긴뜨기로 무늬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단을 하나, 둘, 셋, 어, 단을 올리기 위해서 사슬을 세 개 올리고요. 옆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하나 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총 사슬을 네 개 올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첫 번째 코 건너뛰고 여기다가 바로 한길긴뜨기를 넣을 거예요. 한길긴뜨기 있죠? 그러면 사슬 하나를 더 올리고 역시 한 칸 띄고 옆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겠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네트 무늬예요. 사슬 하나 올리고 한 칸 띄어서 한길긴뜨기, 어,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됩니다. 자, 사슬 하나 올리고 한 칸 띄어서 옆에 한길긴뜨기, 사슬 올리고 한길긴뜨기를 여기 말고 한 칸 띄어서 옆에 코에 이렇게 끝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볼게요. 네, 마지막 한길긴뜨기 차례예요. 한길긴뜨기를 한 칸 띄고 옆에 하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죠. 사슬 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처음 시작했던 그 자리가 나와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 바로 이 안에 그냥 푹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올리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그물 무늬가 완성된 걸 볼게요. 이렇게 되죠. 네, 이런 무늬로 나올 거예요. 양쪽에 이렇게 기둥이 서고 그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한길 긴뜨기가 양쪽에 각각 이렇게 들어가는 무늬입니다. 이렇게 쭉 올리시면 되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사이즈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네트 무늬가 나오니까 총 아홉 단 올리시면 되겠죠. 네, 이 상태로 쭉 올리시면 되겠어요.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지금 제가 사슬 네 개를 했기 때문에 곧바로 어, 이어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요. 한길긴뜨기를 하는 위치는 음, 여기 여기다가 이쪽으로 넣으셔도 되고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 어, 선택하시면 돼요. 동일하게 계속 규칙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쪽을 선택을 했거든요. 자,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고 다시 사슬 한번 올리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여기 바로 고, 구멍이 딱 보이죠? 거기다가 넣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슬 하나 올리고 한길 긴뜨기 그 직전 한길 긴뜨기 자리에서 바로 올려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총 아홉 단을 생각하시고요. 세보시면서 어, 끝까지 한길 긴뜨기로 이렇게 네트 무늬 만드시고 네, 아홉 단 올려보겠습니다.
마지막 한길 긴뜨기 하고 사슬 하나 올리고 여기에 빼뜨기를 하면 저는 이제 총 아홉 단 다 떴습니다. 자, 이게 어, 많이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작아 보이는데 얼마나 작으냐면 이 정도로 비교가 이렇게 돼요. 그쵸? 좀 작지만 여기서 이제 핸드폰을 집어넣으면 이제 쭉 하고 늘어나서 어, 사이즈가 맞게 조절이 되니까요. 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한 단 남았거든요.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올리시고요. 자, 각 그물마다 그물 하나, 둘, 셋, 이 그물마다 한길 긴뜨기를 두 개씩 하나, 둘, 그 다음 그물에 한길 긴뜨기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각 그물마다 한길 긴뜨기 두 개씩 한 바퀴 쭉 돌고 오면 마지막 단이 완성됩니다. 네, 끝까지 다 했습니다. 마지막 빼뜨기 연결하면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마무리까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 핸드폰 케이스가 핸드폰 가방이 됐고요. 이제 어, 크로스백으로 매기 위한 어깨끈을 어, 사슬로 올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길이를 어느 정도 하냐면 저는 샘플로 만들었던 거는 총 백육십 개의 사슬을 어, 만들어서 반대편에 연결을 하고 어, 그리고 짧은뜨기를 뜨면서 돌아왔는데요.
음, 백육십 개로 했을 때 길이가 어느 정도 될지는 직접 매보시고 좀 이렇게 잡아 당겨 보세요. 좀 잡아 당겨서 그 정도가 사-, 실제로 나중에 사용했을 때 길이가 되기 때문에, 어, 대보시고 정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백육십 개로 했을 때 약간 긴 감이 있어요. 어, 그런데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백사십 개 정도 했을 때부터, 어, 대보시고 좀 잡아 당겨서 실제로, 어, 직접 몸에 맞는 길이를 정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백육십 개 사슬 올리고 올게요. 총 백육십 개 사슬을 했습니다. 사슬을 올리고요. 맞은편으로 이렇게 접었을 때 쪽 끝에 부분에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빼뜨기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옆 코에 밑으로 깊숙이 넣어서요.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네, 돌아오면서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하고 돌아올 거예요. 자, 짧은뜨기 하는 위치는 각 코마다 동일한 위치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짧은뜨기 했고요. 두 번째 짧은뜨기도 저는 이곳에 하고 있어요. 어느 곳에 짧은뜨기를 할지는 직접 정하셔서, 어, 동일한 위치에 정확하게 짧은뜨기를 하고 돌아오셔야 가방 모양이, 어, 가방끈 모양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이게 좀 헷갈리지 않게 한 곳을 정확히 정하셔서, 사실 짧은뜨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이 윗부분에 할 수도 있고 좀 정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공간으로 정하셔서, 어, 놓치지 않고 규칙적으로 짧은, 짧은뜨기를 하셔서 끝까지 돌아오시면 끝납니다. 네, 한 코에 하나씩, 어, 사슬 하나에 하나의 짧은뜨기씩 해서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맨 마지막까지 어, 다 했고요. 맨 마지막에 처음 시작했던 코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이 바로 옆에 코에 한번 빼뜨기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고 실 끊으셔서 돗바늘로 안쪽으로 안 보이게 정리해 주시면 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핸드폰 가방 완성했어요. 이게 넣어서 이틀 사용한 거고 지금 막 만든 거예요. 사이즈가 차이가 나죠. 어, 원하시는 핸드폰, 좀 작은 핸드폰 넣으시면 이제 그 사이즈로 고정이 되겠죠. 저는 좀 큰 플러스였기 때문에 얘가 좀 늘어나서 요만큼까지 커졌습니다. 좀 작은 핸드폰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네, 어, 굉장히 빨리 만들 수 있는, 어, 핸드폰 케이스고
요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실 어깨끈 연결하는 마지막에 이 짧은뜨기로 연결하는 요게 시간이 오히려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이 케이스만 만드는 데는 굉장히 금방 만들 수 있어요. 네, 한번 만들어 보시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어, 예쁘게 만드셔서 어, 실용적으로 가방, 핸드폰 가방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이 그래서 좀 짧네요. 금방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